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9월 22일 화요일이죠. 원래는 정상적으로 저녁 8시, 화요일하고 목요일 저녁 8시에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는데, 지난주 설명드린 대로 오늘 이제 제 운영 채널에서 한번 여쭤봤어요. 이제 참여 오늘 실시간 방송 필요하신 분들이 얼마나 계신지 확인을 했었고, 그리고 우선 최근에 제가 신혼여행 결혼식 마치고 다시 집중해서 활동을 하는데 좀 분위기가 뭐 딱히 제 분석글이 뭐 아니면 제 분석 영상이 아니면 라이브 방송이 크게 도움이 되시지 않는 것 같아서 제가 당분간은 저도 좀 힘들거든요. 좀 두통도 좀 있고 해서 뭐 제가 만약에 좀 제 분석 영상이나 실시간 방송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뭐 언제든지 뭐 댓글이나 뭐 좋아요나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는 언제든지 활동할 생각은 있습니다. 근데 참여하시는 인원분들이 뭐 거의 잠수 중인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그렇게 좀 많이 원하시는 것 같지 않아서 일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또 꾸준히 응원해 주시고 기다려 주신 분들께는 죄송합니다. 근데 우선 저도 조금 저녁 늦게까지 막 방송하고 아침부터 활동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또 혼자 진행하는 부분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대신에 오늘은 일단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지 않는 대신에 최대한 집중해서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잊지 마시고 구독하기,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리고요. 우선 오늘 9월 22일 분석 영상 남겨드리기 전에 어제 좀 큰 움직임이 나왔죠. 9월 21일 비트코인 바이비트 차트 분석 영상이고요. 롱 포지션 전략이었습니다. 어제는 이렇게 좀 짧게 롱 포지션 전략에서 초록색 저항선 그리고 하늘색 지지선 수렴 구간 내에서 움직임을 체크를 해드렸고요. 파란색 이동 경로, 그리고 여기에서 그 메인 포인트라고 했는데 이 메인 포인트가 어제 영상에도 설명드렸었죠. 상단의 저항선이었는데 이게 좀 이상하게 모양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최종 터치한 기준으로 파란색 이동 경로, 여기에서 초록색 저항선 부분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서 돌파를 하거나 아니면 여기에서 약 조정 이후에 여기서 롱 포지션 전략이었는데, 우선 이 두 가지 포인트 중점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30번 저항선 돌파했는지, 그리고 주황색 선, 이 구간에서 주황색 선 터치하지 않고 지지하는 조건으로 어제 롱 포지션 운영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깜빡하신 분들은 우선 제가 분석글 작성 이후에 분석 영상에서 어제 설명드렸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선 어떤 움직임이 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롱 포지션 전략이었고 밑으로 내려와도 스위칭 정도여서 좀 구간을 좀 짧게 형성을 했어요. 그래서 어제 숏 포지션 대부분 숏 포지션을 잘 잡으셨는데 일찍 청산하셨구나. 생각보다 추세가 많이 나와버렸습니다. 자, 이 폭은 하단에 있는 지지라인 쭉 내려보면 이렇게 하단에 연결해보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 라인이 있거든요. 이건 크게 중요하지가 않은데 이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제가 제 개인적인 이런 매매에 대한 견해는 조금 줄이고 조금 이건 600불 정도 하락이었거든요. 빨간색 손가락 구간 내에서 그대로 하락을 했었고 여기에서는 이제 스위칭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운영 채널에서 long 포지션 스위칭 할 때 단순하게 잡는 방법 알려드렸고 여기에서 12시간 어제 말씀드린 데드 크로스 각인 이후에 횡보 그리고 빨간색 손가락 구간 이렇게 타이밍이 나오거든요. 여기 이제 롱 포지션 스위칭하는 이제 숏 포지션 익절 이후에 long 포지션 스위칭, 숏 포지션 추세를 가져가면서 이제 스위칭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단순하게. 그래서 여기에서 횡보하고 바닥 구간 기준으로 현재 롱 포지션 움직임 이제 포지션을 유지를 하는 이런 경우가 될 것 같고요. 현재까지는 이런 움직임 그리고 어제는 정확하게 30분봉 차트는 제가 이제 보시기 편하게 이동 경로나 뭐 이렇게 진입 타이밍 정도로 남겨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크게 차트에서 보시면 6시간 봉 저항선에서 6시간 지지선 이후 6시간 다음 초보자분들은 4시간 일봉 주봉까지만 보시고요. 어제 정확하게는 6시간 봉 차트에서 지지 저항선 움직임이 나왔고 12시간 데드 크로스 각인은 나왔지만 12시간 파동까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건 잠시 후 제가 확인을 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어제 숏포지션 진입하시고 운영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나스닥 분석글도 있었는데 어제는 대장주인 나스닥은 오히려 숏포지션 전략이었죠. 이렇게 치고 나오는 자리에서 주황색, 빨간색 지지선 이탈하지 않고 이 수렴 구간, 주황색 수렴 구간에서 숏 이후에 롱 포지션 스위칭 전략이었는데 어제 대장인 나스닥이 오히려 횡보했어요. 그냥 횡보하고 어느 정도 진입 타이밍에 롱하고 초록색 저항선까지 돌파를 해버렸거든요. 근데 이 외에 뭐 crude oil이라든지 그리고 골드, 비트코인 이런 하위 종목들이 오히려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선 비트코인 차트에 주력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집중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어느 정도 맹신하지 마시고 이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비트코인 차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큰 흐름만 나스닥이 추세가 어떻게 나오겠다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의 비트코인 여기서 지금 조정이 바로 나오고 있네요. 일단 이 부분 정리해 드릴 거고요. 실시간으로. 일단 어제는 어제 움직인 파동 최대 하락 범위는 이건 실제로 차트 이제 운영 채널에서 공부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6시간 봉 차트 저항선, 지지선 도달한 거고 12시간 봉 다음 봉으로 가면 12시간 저항선 터치 못했고 지지선 터치 못했죠. 그러면 6시간 봉 범위 내에서는 주거니 받거니 1대1로 진행이 된 거예요. 현재까지는 팽팽한 상황인데 그 대신 여기를 추가 구간 이탈하게 되면 위험 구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분석글에서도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현재 여기 구간 이탈하게 되면 여기 9,927불 정도 일봉 차트 parallel line 지지선하고 그리고 여기가 주봉 차트 그 중앙선 부분하고 겹치죠. 여기 구간 그리고 일봉 차트 오늘까지는 볼린저 밴드 지지선하고 겹치는 구간. 그래서 여기가 메이저 지지 구간이 됩니다. 9,927불이 메이저 지지 라인인데 여기 터치하게 되면 반등은 나오는 자리거든요. 이후에는 어디까지 올라가게 될지가 중요한 건데 이건 누구나 이제 알고 있는 자리죠. 여기에 대해서 그냥 입만 벌리고 여기서 롱 포지션 진입하고 있거나 여기에서 뭐 숏 자리 모르는데 풀 숏 진입하거나 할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주요 구간 상단에 우선 어떤 움직임이 나오게 될지에 대해서 현재 위험 구간이랑 안전 구간 중점으로 매매 전략을 가지고 온 거고요. 그리고 어제 움직임으로 인해서 일단 일봉 차트는 하단에 데드 크로스 순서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누가 봐도 하락할 자리인데 이 부분은 이제 나스닥 움직임이나 아니면 좀 다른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좀 파악이 중요할 것 같고요. 누가 봐도 내려갈 것 같은 자리에서는 잘 안 내려가더라고요. 그리고 누가 봐도 아는 진입 자리까지는 진입 자리를 안 주고 올려버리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실시간 움직임으로 선택하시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이번 움직임으로 주봉 차트에서 MACD dead cross가 각인이 됐어요. 현 위치에서 반등이 크게 나오면 이게 풀릴 수도 있거든요. 벌리면서. 근데 일단 움직임은 체크를 하시는 게 좋고 현 위치에서 횡보만 하더라도 각인은 추가봉 생성, 추가봉 돌파, 추가봉 이탈. 항상 말씀드리는 이유는 각인이나 이런 정확하게 추가봉, 저항선 돌파, 지지선, 추가봉 이탈을 정확하게 확인하는 움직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항상 강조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오늘의 매매 전략입니다. 지금은 누가 봐도 위험한 자리예요. 그리고 파동이 진행 중인데 일단 30분 봉 차트고 롱 포지션 전략이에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엔 어제 어느 정도 추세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횡보하는 기준으로 대체적으로 차트를 보시면 제가 방송 시간도 바꿨던 이유가 월, 수, 금. 월요일날 추세 나오면 화요일날 쉬었다가 퐁당퐁당으로 추세가 나오고요. 월요일날 횡보면 화요일날 추세가 나오고 수요일날 쉬었다가 목요일날 추세가 나오곤 합니다. 월요일날 추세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퐁당 퐁당 퐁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생각한 거고, 추세가 근데 대체적으로 크게 나오면 다음날도 연달아서 크게 안 나오더라고요. 이제 약 올리는 경우가 많아서 어느 정도 횡보의 가능성과 지지의 가능성을 중점으로 매매 전략을 가져왔기 때문에 롱 포지션 전략인 거고요. 지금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패턴상 흐름으로 봤을 때 지지선 two touch는 좋지 않아요. 그래서 현재는 오늘 매매 전략은 위험 구간이기 때문에 빨간색 이동 경로로 체크를 해드린 거고, 그리고 초록색 저항선, 그리고 최초 주황색 지지선 수렴 구간 내에서 움직임을 주목하시면 좋습니다. 여기에서 이탈하게 되면 조금 더 세게 빠질 수도 있겠죠. 아니면 여기에서 횡보하게 되면 정확한 방향성이 나왔을 때 여기 타이밍에 숏이 나오면 어디까지 빠지는지에 대해서, 세게 빠지면 여기에서 이미 여기서 빠지고 어제같이 뭐 여기서 이미 주황색 선, 빨간색 선까지 왔다가 추가 더 빠지잖아요. 그러면 최대 하늘색 지지선, 그리고 아까 체크해드린 일봉 구간까지 보시면 되는 거예요. 흐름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는 게 제 분석글의 가장 큰 메리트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 진입 타이밍 이 정도 구간에 어느 정도 반등, 이후에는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 저항선을 돌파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 수직 하락일 경우에 세게, 다음 진입 타임은 여기니까 여기에서 다시 횡보 하고 내일 추가모 생성되면 저항선은 계속 내려와요. 얘는 언젠가 돌파 못하면 다시 빠지는 게 되는 거고, 여기를 얼마나 세게 돌파를 해주면서 진반등이 되느냐, 뭐 이런 움직임이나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부분이고, 현 위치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 빨간색 이동 경로에 따라서 터치라고 체크를 해드렸죠. 이게 뭐냐면 30분봉 저항선 및 초록색 저항선을 돌파하는지 체크, 여기에서 이제 숏 포지션 진입 타이밍이 나오게 되면 정상적인 빨간색 이동 경로, 그럼 여기서 롱 포지션 전략이니까 기다리셨다가 롱, 여기서 짧게 숏 잡으셔도 되고요. 횡보하고 나서 우상향으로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 기존 파동에서는 거의 한 이 정도 구간이 맥시멈 구간인데, 롱 포지션 수익 구간인데, 만약 여기에서 바로 돌파를 하게 되면 더 세게 올리겠죠. 그래서 오늘의 최대치 롱 포지션 수익 구간, 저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오늘 최대치가 1800불이면 여기에 추적 손절매기는 걸어두거든요. 운 좋게 여기서 제 분석글이 정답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흐름에 대해서 계산이 들어가는 전략이기 때문에 추세가 계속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추적 손절매 거시고 여기에서 터치를 했을 때, 도달을 했을 때, 빵 도달했을 때 만약에 여기서 횡보해주고 지지를 해준다면 추세를 계속 가져갈 수 있거나, 아니면 이탈하더라도 최소 익절가를 정해놓은 가격에 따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에요. 바이비트에서 추적 손절매 기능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상적인 파동이라면 횡보하다가 빨간색 손가락 무시, 주황색 선, 지지선. 여기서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터치라고 해드렸는데 얘가 뭐 지금 현재 상황에선 30분 저항선 무조건 터치, 초록색 저항선 parallel line 돌파하는지 여부, 볼린저 밴드 지지 저항선이 제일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parallel line, 그 다음에 추세선 순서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제 분석글 이제 많이 보신 분들이 이해되실 것 같고, 초보자분들은 아직은 어렵기 때문에 빨간색 이동 경로대로 롱 포지션 1단계 첫 번째 이동 경로일지 아니면 빨간색 이동 경로일지 빨간색 손가락 이동 경로일지 이것 때문에 좀 헷갈리죠. 파란색으로 할 걸 괜히. 뭐 어쨌든 이동 경로대로 나올지 손가락 경로대로 나올지를 초보자분들은 노란색 선까지는, 노란색 박스권까지는 대기하셨다가 방향성이 결정될 때 운영을 하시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최대 빨간색 이동 경로대로 나오더라도 상황에 따라서 익절가 알아서 뭐 추적 손절매 기능 포지션을 체크하시고 더 세게 올릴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모르는 거기 때문에 체크하시고 최대 주황색 지지선 이탈하지 않는 조건으로 롱 포지션 계속 가져가셔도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현물거래소 경우에는 초록색 저항선 돌파 기준으로 돌파하게 되면 메이저 알트코인으로 롱 포지션 진입 타이밍에 같이 운영하시면 돼요. 익절가도 똑같이 진행하시면 되고, 만약에 여기에서 빨간색 손가락 이동 경로대로 움직임이 나온다면 아슬아슬하죠. 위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하늘색 선 이탈하지 않는 조건으로 횡보할 때 롱 포지션 진입 타이밍에서 잡 알트코인 단타 매매로 순환 펌핑 수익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우선 제가 최대한 매매 전략 제가 주최하는 머리 좀 짜서 이렇게 내용 전달해 드렸고요. 혹시 뭐 질문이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는 뭐 구독자분들이나 회원님들께 얼마든지 맞춰서 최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기 때문에 정보로 남겨주세요. 질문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시고 뭐 댓글로 필요하신 부분 남겨주시면 제가 할 수 있는 선 한도 내에서는 응원만 꾸준하게 해주신다면 어디 안 가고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실시간 방송에서 못 뵈서 죄송하고요. 제가 우선 내일 더 좋은 컨디션 조절 잘해서 더 좋은 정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선 제가 운영 채널에서 교육방만 진행할게요. 예, 그럼 오후에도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